역시 혼자 놀 때는 액괴가 최고지. 쓱쓱. 오, 이 액괴 느낌이 좋은데? 이 액괴 사기를 잘했어. 마침 저기에 폭시가 있군. 폭시가 액괴를 가지고 놀 때 내가 폭시를 공격하면, 허허허. 그러면 폭시를 공격할 수 있겠군. 슬금슬금. 받아라, 내 공격을 받아라, 폭시. 으아! 야, 프레디, 저기에 스프링트랩이랑 폭시랑 싸우고 있어. 정말 그렇네? 우리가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그래. 야, 스프링트랩 어디에? 으아! 나도 갈게. 자! 어, 미안, 보니. 팀 킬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. 어, 괜찮아. 아, 망심이다. 골든 프레디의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 그아, 순간이동! 어? 스프링트랩이 사라졌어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기긴 이겼네. 야호! 우리가 이겼다!